저희는 2026년 새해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해를 여는 이 예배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가 되어지면 어떤 것을 합니까? 계획을 짜지 않습니까? 올해는 이런 이런 계획 안에서 한 해를 멋지게 잘 지내보겠다. 어떤 이는 운동을 해보겠다. 그래서 좀 몸무게를 좀 줄여보겠다라고 생각하여 운동을 하루에 몇 시간씩 하겠다. 이런 계획을 갖거나, 이번에는 그래도 사람과의 관계를 잘 하기 위해서, 만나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그 관계를 잘 유지할 것인가 라는 생각으로 아마 책을 펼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번에는 경제활동을 어떻게 해야지 하면서 또 연구하면서 한 해를 계획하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님들은 이 아이들을 어떻게 1년 동안 잘 키워낼까라는 계획 안에서 생각하고 또 기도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공통점이 있을 것이라는 저는 생각이 들어요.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런 공통점은 함께 있을 것 같아요. 올 한 해는 말씀을 좀 읽어내야 되겠다. 더 많은 말씀, 그래도 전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읽어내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계획을 짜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이미 시작하신 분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그것을 계획하면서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이 가장 클까요? 저는 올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에 기적들이 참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올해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우리 교회가 기적을 맛보고 기적을 경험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육신의 질병에 놓여져 있는 분들은 치유의 기적을 기대할 것입니다. 무너졌던 삶이 다시 일어나기를 바라는 그런 기적을 꿈꾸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홍해와 같은 어려운 장애물이 놓여져 있다라고 하면 그것이 갈라지는 기적을 기대하는 분들도 있겠죠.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던 만나와 메추라기를 기대하며 그렇게 기적을 기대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닫힌 문이 열리는 기적을 기대하는 그런 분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새해를 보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모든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기적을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그 기적을 이해하도록 우리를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은요, 성경이 말하는 기적은 이 기적의 사건들이 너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계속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기적은 우리의 유익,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내는 것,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어떤 초자연적인 도움이 필요하고 그것이 이루어진 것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들이 기적이라는 단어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보다 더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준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세상이 기대하는 기적은요, 삶의 조건들을 바꾸는 데서 끝나지만 성경이 말하는 기적은 삶의 방향입니다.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려놓는 사건을 성경은 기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기적은 사람이 주인공이 아니죠. 상황을 자랑하게 하지도 않습니다. 언제나 그 기적에는 하나님을 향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세우고 사람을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힘을 기적을 통해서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기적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이 자리, 예배의 자리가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기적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오늘 요한복음 21장의 내용을 통해서 정말 그것이 정말 기적이야? 그렇게 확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성경이 말하는 기적은요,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바로 그것이 기적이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는 인생에서 문제가 그것이 특별한 힘에 의해서 바뀌는 것이 아니라 그 무너진 자리, 포기하고 싶은 자리, 다시 돌아갈 수 없다고 느끼는 그 막막한 자리에 하나님이 찾아오셨다. 그것이 성경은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것이 기적의 시작이다. 오늘 요한복음 21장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실패한 제자들, 절망 가운데 길을 잃은 제자들을 찾아가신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지요. 그런데 밤새 그물을 던져도 어떻게 됩니까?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을 수 없게 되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때 누가 등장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지요. 그 실패한 자리, 아무것도 없는 실망스러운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오른편에 던져라. 던졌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물고기들이 수많은 물고기가 그물에 잡힌 것입니다. 기적입니까? 아닙니까? 기적이죠.
여러분, 이 기적은 언제 일어났습니까? 성공한 자리, 누구나 인정하는 그 자리에서 일어났습니까? 아니죠. 실패한 자리에서, 가능해 보일 때가 아니라 불가능해 보이던 그 순간에 일어납니다. 기적은 바로 실패의 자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2026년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는 이 기적, 새로운 것을 만드시는 그 기적들이 저희들에게 경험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중심에는 누가 있습니까? 베드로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떤 제자였습니까? 수제자였지요. 예수님을 죽기까지, 죽음 앞에서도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용맹스럽게 예수님께 고백했던 그런 믿음의 베드로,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위기가 닥쳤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21장 3절에 보니까요, 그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을 떠나 자기의 삶의 자리로, 삶의 터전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21장 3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자기 스스로가 실패한 제자라고 생각하고, 자기 스스로가 예수님을 배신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에 실망하고 그런 답답한 마음을 갖고 자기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죠. 여기에서 베드로가 고백하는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가노라, 이 말이 여러분들에겐 어떻게 들립니까? 새로운 결단으로 여러분 들리세요? 와, 힘내서 물고기 잡자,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 들리세요? 실패의 기억과 죄책감에 사로잡힌 영혼의 도피처럼, 여러분 그런 고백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나는 다시 제자의 자리로 돌아갈 수 없다. 실패한 나는 자격이 없다. 차라리 익숙한 자리로 돌아가자. 어떤 패배자의 목소리로 저는 들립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래서 베드로가 고기잡이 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근데 이 선택이 또 다른 새로운 것을 시작해 보겠다라는 다짐에서 나온 선택입니까? 아니죠. 도피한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활을, 그 부활의 소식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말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그리고 다른 여인들이 빈 무덤을 보고 그곳에서 천사들이 말한 것을 제자들에게 다 이야기했습니다. 제자들이 모인 곳에 베드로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디로 갑니까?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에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간다 라고 말하며 그 물고기 잡으러 갑니다. 여러분, 이 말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찾아가지 못한 베드로의 심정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그 실패가, 그 상처가, 그 두려움이 얼마나 컸으면 그렇게 따라다녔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두려웠을까요? 그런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기적이에요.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찾아오셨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그 기적 가운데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5절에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예수님이 관심이 있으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지금 스몰 토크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고기가 많이 잡혔든 고기가 있든 없든 그것에 관심이 있어서 말씀을 나눈 것이 아니에요. 얘들아, 내가 여기 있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말하죠. 예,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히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그물을 던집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는 던졌다, 말씀을 듣고 던졌다라고 해서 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던졌구나 이렇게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몰랐다. 예, 예수님이 그 바닷가에 계속 그들과 함께 있었는데 제자들이 그를 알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던졌다라는 이 말은 예수님, 제가 믿음으로 순종으로 던지겠습니다. 그래서 그 순종의 결과로 물고기가 많이 잡힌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어떤 심정으로 던졌을까요? 계속 밤이 새도 낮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어요. 몇 시간 동안 그물을 내렸는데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가 옆에서 말합니다. 이쪽 오른쪽에 한번 던져보십시오. 그러면 제자들이 어떤 마음으로 그 그물을 던졌을까요? 예, 잡힐 것입니다. 믿음으로 던지겠습니다. 이랬을까요? 저는 아니었다라고 생각이 돼요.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던지지 않았을까요? 그래, 9번 던졌으니 한 번 더 던져보는 건 상관없겠지. 기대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저 사람이 말하니 내가 그냥 한 번 더 던져보겠다라는 심정으로 그물을 던지지 않았을까요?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그물을 던집니다. 그런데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물고기 153마리가 잡혔다. 얼마나 됐을까요? 그것도 큰 물고기 153마리 잡혔다. 분명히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근데 요한복음은요, 이 이야기를, 이 물고기 숫자의 많음이 정말 기적이다 라는 것으로 멈추지 않아요. 단지 이 이야기가 성공담, 기적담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이 기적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이 가진 것, 얼마나 많은 것을 얻었느냐에 따라 이것이 기적이다, 놀랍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그것을 통해 또 다른 목적을 향하도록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153마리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단순히 많이 잡혔다는 그런 이야기로 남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21장은 이 기적은 베드로와 제자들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21장 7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여기 오셨다라는 것을 사랑하는 그 제자, 여기에서 사도 요한을 이야기하거든요. 요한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기록한 그 요한을 이야기합니다. 그 요한이 옆에 있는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주님이시다. 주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들어요. 만약에 베드로가 153마리라고 하는 이 물고기에 주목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옆에서 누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에 그렇게 급하게 반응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한은요, 그것을 여기에다 담아내고 있어요. 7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랑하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베드로가 그 말을 듣고 벗고 있었는데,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면 겉옷을 이렇게 벗고 이렇게 어부들은 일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옆에 있는 겉옷을 다시 두른 다음에 물에 뛰어들었다는 이 이야기는 요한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일까? 153마리의 물고기, 어마어마한 물고기가 많이 잡힌 것에 만약에 베드로가 주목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요, 옆에서 말하는 소리 그렇게 크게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중요한 것을 막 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옆에서 이야기를 하면요, 그것을 흘려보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더 주목하고 더 집중하느냐에 따라 들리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어떤 마음일까요, 지금? 수많은 물고기가 잡혀서 기적이다 라고 하며 춤추며 노래하며 그렇게 기뻐하는 마음이었을까요? 아니, 베드로는 여전히 누굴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에게 배신한 것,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광경을 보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자기 자신의 실패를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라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바로 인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물에 뛰어듭니다. 여러분, 이 기적을 통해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단 한 가지. 너는 끝나지 않았다. 이 기적을 통해서 많은 것을 얻었다가 아니라 실패한 베드로에게, 실패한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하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요, 너 이 물고기 파다가 그래 너희 생활에 그렇게 좀 넉넉하게 살아라, 이게 아니에요. 너 혼자가 아니다. 그 실패한 자리에서도 내가 너를 찾아왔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요, 이 기적은 어디로 이어집니까? 회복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기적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죠. 그 경험을 통해, 만남을 통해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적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날마다 이런 구원의 기쁨의 회복이, 기적이 날마다 일어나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실패한 베드로와 제자들을 회복의 식탁으로 초대하세요. 요한복음 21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와서 조반을. 밥 같이 먹을래? 이 초대는요, 이 초대는 용서와 위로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의 식탁은 단지 배를 불리기 위해 한자리에 모여서 먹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죠. 그 식탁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실패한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두 팔 벌려 기쁨으로 환영하는 초대입니다. 예수님의 식탁은 위로가 이루어집니다. 그 식탁의 교제를 통해서 베드로와 제자는 실패와 무너진 마음에 무엇이 찾아옵니까? 회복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회복이. 제자들에게 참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다시 구원의 기쁨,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기쁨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에 여러분 좋아하시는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시는 사건들이 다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 식탁 안에서 그 회복을 경험한 베드로가 다시 사명으로 나아간 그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것을 기적이라 말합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찾아오셔서 실패한 인생을 다시 회복시키시며 다시 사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와 힘을 주시는 그 자리, 그것이 바로 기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기쁨이 늘 충만한, 그래서 우리 삶에 그것이 기적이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시키는 사건이 누가복음 10장 20절에 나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으시죠. 그리고 전도대를 만들어서 파송하십니다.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귀신들이 쫓겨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들, 대단한 기적들의 역사가 막 일어나요. 그래서 그 사역들을 다 마치고 예수님에게 제자들이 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말하죠. 어떻게 말합니까? 예, 우리가 복음을 전했더니 귀신이 다 쫓겨나고 귀신이 항복했습니다. 그렇게 간증을 막 기쁨으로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귀신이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너희 구원을 기뻐해라 말이에요. 그 어떤 기적, 어떤 치유, 어떤 신유의 은사가 일어나서 기적이 일어나서 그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구원을 기뻐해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큰 기적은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 구원의 기쁨이 날마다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다시 사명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고기를 많이 잡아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식탁에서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은 이런 하나님의 기적, 구원의 기쁨, 이것이 충만하게 넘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회복의 식탁으로 부르십니다. 와서 먹으라. 다시 시작하자. 올해 우리 교회가, 우리의 가정, 더욱 그 구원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면서 매일매일의 기적이 우리에게 있구나라는 것을 날마다 확인하는, 그래서 그곳에서 더 구원의 기쁨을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일어나셔서요. 우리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요. 하나님, 구원의 기쁨이 날마다 날마다 회복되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어져서 억지로가 아닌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주십시오. 구원의 기쁨이 회복됨으로 인하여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잘